샬롬, 샬롬. 샬롬은 평화라는 뜻이지요. 주님의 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은 그 주님의 샬롬, 주님의 평화. 이 샬롬으로 언제 인사해도 좋습니다. 오늘 또 샬롬, 평화. 주님의 평화가 사막에서 샘이 솟는 것처럼 그렇게 보혈의 은혜를 맛보고 또 하나님의 기적도 맛보고 그런 감사로 기쁨으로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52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이 시편 52편 말씀 가운데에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의지하겠노라고 다윗이 굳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비단 다윗의 결단으로만 끝날 일이 아니고 오늘 저의 결단이 되고 여러분의 결단이 되고 우리 교회의 결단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냥 보면 참 쉬운 뜻인데요. 그러나 하나하나 곰곰이 따져보면 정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가 나의 신앙의 방향, 나의 신앙의 상태를 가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여기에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지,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싶은 그 하나님의 목적은 뭔지 이 설교를 통해서 들으시면서 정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굳게 이런 신앙의 정도를 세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을, 이것은 방향성의 문제입니다. 과연 방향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가? 방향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은 새삼스럽게 강조하지 않아도 잘 아시지요?
만일 우리가 서울을 가려고 하면 서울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다른 방향으로 가면 아무리 열심히 가도 아무리 빨리 가도 못 갑니다. 또 서울이 아닌 부산이나 순천을 가려고 하면 부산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순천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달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빠른 것을 타도 부산으로 가려면 부산 방향으로 가야지 서울 방향으로 가면 갈수록 멀어질 뿐이지요. 그런 점에서 나는 하나님을, 이것은 방향성의 문제예요. 진짜 하나님에게 그 방향이 제대로 맞추어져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 점에서 나는 하나님을, 방향성의 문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할 때에 무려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첫째는 하나님을 향하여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가? 세상을 향하여 있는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어떤 다른 방향을 향하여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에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방향의 문제지요. 둘째는 하나님 안으로입니다. 하나님 안으로. 어려울 때에나 힘들 때에나 또 형통할 때에나 곤고할 때에나 편안할 때에나 낙심될 때에나, 아니 불안할 때에나 두려울 때에나 어떤 사면초가에 갇힌 상황이 있을 때에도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시편 52편의 배경이 여러분들 성경에도 1절 앞에 소제목같이 나와 있겠습니다마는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바로 이때에 다윗이 이런 결단을 한 거예요.
사무엘상 21장 22장에 보면은 여기에 대한 배경이 잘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10년 넘게 쫓겨다닌 거 아시죠? 억울하게 말이죠. 그럴 때 이 놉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에게로 이렇게 숨어 들어간 적이 있어요. 그때 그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극진히 대접해 주고 또 보호해 주었어요. 근데 그걸 에돔인 도엑이 안 거예요. 에돔인 도엑은 당시 다윗의 신하였거든요. 상당한 자리도 차지했던 것 같아요. 목자장이라고 성경에 보면 소개가 돼요. 근데 이 도엑의 소위 핸디캡 컴플렉스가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인이에요. 에돔인. 그래서 누구보다도 더 사울 왕에게 인정을 받고 충성 맹세를 하고 싶겠죠. 그런데 기회가 온 거예요. 다윗이 놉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지금 숨어들었다. 그런데 아히멜렉 제사장이 다윗을 극진하게 대접하고 지금 보호하고 있다. 밀고를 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사울왕이 가만히 있을 리 만무하잖아요. 당장 사울의 수하의 호위병들에게 그 아히멜렉 제사장들 다 죽이라 그랬어요. 근데 그때 같이 있던 사울왕의 신하들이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제사장을 어떻게 두려워서 죽이냐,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바로 그때 사울왕이 에돔인 도엑에게 그럼 너가 해라 그랬어요. 그럼 너가 해라. 그러니까 에돔인 도엑은 물인지 불인지도 모르고 기회는 왔다. 사울 왕에게 인정받을 기회가 왔다. 출세할 기회가 왔다 하고 에돔인 도엑이 그 제사장들, 놉에 있는 제사장들 85명을 다 죽여버렸어요. 뿐만 아니라 그 땅에 있는 어린 자녀들, 가축들까지 다 죽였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때에 그 포악한 자들이 무차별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다윗까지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와 같은 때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을, 그게 뭡니까? 그럴 때일수록 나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으로 숨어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바로 이 하나님 안으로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셋째는 이 하나님을 할 때는 하나님에 따라, 하나님에 따라, 하나님에 따라, 오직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인의 길로, 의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넷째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불순물도 어떤 방해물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거예요. 사탄은 힘이 간교해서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끼기를 좋아해요. 베드로가 그래서 책망받은 거 아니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 고백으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예수님께 얼마나 칭찬받았어요. 그리고 비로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예고할 때 그 하나님의 구원사적 계획을 다 알 수 없는 베드로로서는 예수님을 책망하는 정도까지 절대 그런 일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더러 뭐라고 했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랬어요. 여기는 두 가지 해석을 해요. 그 순간에 사탄이 베드로 속에 들어갔다고도 보고, 또 두 번째 해석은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지금 사탄이 낀 거예요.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사탄이 끼어서 베드로로 하여금 주님을 똑바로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똑바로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 속에 들어갔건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사탄이 끼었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성을 제대로 고정한다고 할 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사탄 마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사탄 마귀의 궤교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사탄 마귀의 궤교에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나는 하나가 돼야 돼요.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된 것처럼 하나님과 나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여기 어떤 방해물이나 어떤 불순물도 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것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을 방향성에 대해서 첫째, 둘째, 셋째, 넷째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음으로는 의지합니다예요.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의지한다는 뜻은 너무나 쉽죠. 의지한다, 뭐 기댄다 이런 뜻인데 이참에 정말 성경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믿고 또 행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의지한다는 것은 상태의 문제입니다. 상태. 상태. 우리가 물건도 보고 뭐 상태가 좋다, 안 좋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물건에도 상태가 있듯이 신앙에도 상태가 있는 거예요. 신앙에도 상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한다고 할 때 정말 순수하게, 순수하게, 신선하게 이렇게 돼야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여기서 쉰내가 풀풀 나고 심지어 썩은 내가 풀풀 나면 되겠습니까? 나를 의지하는 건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지 나를 의지하는 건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지 뭐 돈을 의지하는 건지 헷갈리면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볼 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고 할 때 의지한다는 것은 첫째, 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합니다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왜 하나님을 믿냐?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구원의 하나님이니까. 창조의 하나님이니까. 은혜의 하나님이니까. 복 주시는 하나님이니까. 선한 능력으로 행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둘째는 나는 하나님을 확신함으로 의지한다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사탄 마귀가 아무리 미혹해도 선동해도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나의 신앙이요, 신념이요, 확신인 것입니다. 신앙과 신념은 다릅니다. 신앙과 확신은 다릅니다. 그러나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이 신념이 되고 우리의 신앙이 확신이 되고, 그런 신비주의가 아니고요. 성경을 펴놓고 보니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 나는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아멘. 셋째는 나는 하나님을 자신만만하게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점수 따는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도 자신만만하게 의지하는 거. 우리들을 당장 아이들 키워봐도 그러잖아요. 어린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갑니다. 아빠 손을 잡고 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냥 골목에서 그냥 무서운 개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근데 엄마나 아빠로서는 뭐 개로도 안 보이고 강아지 수준밖에 안 돼요. 얼마든지 그 개로부터 우리 아이를 보호할 수 있다 이겁니다. 한마디면 갈 수 있는 정도예요. 그러나 아이로서는 뭐 강아지나 개나 그 개가 그 개고 무서울 수 있잖아요. 쳐다만 봐도 무서울 수 있잖아요. 근데 엄마나 아빠가 야, 걱정 마. 엄마가 있잖아. 아빠가 있잖아.
그러면 엄마 아빠를 믿고 오히려 얘가 막 강아지한테 명령할 수 있잖아요. 물러가라고. 개라도 물러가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런 애들도 봤어요. 그런데 아무리 엄마가 안심을 시키고 아빠가 안심을 시켜도 어린애가 엄마 나 저 개 무서워. 아빠 저 개 무서워. 이거같이 엄마 아빠 자존심 상하는 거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같이 엄마 아빠 기분 나쁘는 거 어디 있겠습니까? 예, 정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을 살아도 천국을 살고 오늘 당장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어떤 세상에 두려운 것이 있을지라도 아랑곳 없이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자신만만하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런 믿음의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넷째는 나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의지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을 아주 기쁘시게 하는 점수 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상대로 나무라실 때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뭐예요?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그랬어요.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래요. 예수님이 없으시면 모를까. 예수님이 있으신데 아무리 풍랑이는 바다라고 할지라도 그 바다에 우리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 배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는데, 제자들은 풍랑만 보고, 풍랑만 보고 우리가 다 죽게 됐다고. 그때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의심하지 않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 교회의 결단이 되고 고백이 되고 찬양이 되고 신앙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왜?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에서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1절 가운데 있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포악한 자도 있지만, 포악한 자들의 악한 계획도 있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다는 거예요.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면 돼요.
하나님의 무기는 하나님의 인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자만 있으면 뭐 포악한 자들이고 포악한 자들 악한 계획이고 한 방에 다 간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둘째는 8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기서 다윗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이렇게 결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같은 감람나무라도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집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아서 하나님의 철저한 완벽한 지켜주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감람나무는 예루살렘 성전 맞은편에 감람산에 가면 더 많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푸른 감람나무의 가치는 하나님의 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푸른 감람나무가 감람산에 무슨 발이 달려서 제발로 와서 하나님의 집에 성막에 성전에 심었겠어요? 주인이 심은 거죠. 이 푸른 감람나무 축복하시려고, 이 푸른 감람나무 보호하시려고 주인이 갖다 심은 거예요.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이와 같은 때에 교회에 나와서 보호받으세요. 교회에 모여서 보호받으세요. 부득이 주일에 대면 예배로 못 모이시더라도 모이도록 애쓰시고 방역 수칙은 철저히 지키고요. 비대면 예배라도 예배 설교라도 들으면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정말 우리는 한 식구야. 한 하나님의 가족이야. 성광교회 가족이야. 우리 하나 돼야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야지. 서로 사랑하고 축복해야지. 우리 서로 복주고 복받아야지. 왜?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단 한 가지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단 한 가지만. 그것이 뭐냐? 6절에 보면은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그랬거든요. 바로 앞에 5절에 악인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그 다음에 6절에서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그러니까 내하고는 상관없어 그렇게 안일히 할 것이 아니라, 방심할 것이 아니라 나도 잘못하면 저렇게 될까 두려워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거 안 되면, 이거 못하면 나도 악인들처럼 될까 두려워서, 이 두려운 거 하나만 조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처럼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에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하나님을 의지해 봅시다. 미나리처럼. 미나리는 아무리 척박한 땅이라도 물만 있으면 자란다면서요. 또 봄에는 미나리 아닙니까? 미나리 반찬이 얼마나 이 봄 향기 가득한 이 맛있는 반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미나리 같은 끈질긴 근성, 미나리 같은 생명력, 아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생명력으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의 고백이 되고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설교를 마치면서 주말 농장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성도 여러분에게 목회 서신을 썼습니다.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바뀌고 계절도 바뀌고 조직도 바뀌고 목장도 바뀌었습니다. 아무쪼록 햇빛 비치는 교회가 되고 따뜻한 봄바람에 기지개 활짝 켜는 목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에 주말 농장이 큰 활력을 불어넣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제가 이런 기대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지난 주일 오후에 농장 개장을 위해 땀 흘리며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깨달은 점이 있어서입니다. 봉사자 여러분이 나오셔서 농로를 닦는 것은 기본이고 농사 짓는 데 방해되는 쓰레기들, 그리고 나무가지와 심지어 나무 뿌리까지 아예 거치적거리는 것들은 다 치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일과가 끝날 때쯤에는 처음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깨끗하게 정돈이 된 것을 확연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도 앞으로 한 번은 더 해야 한다고 하니 농사를 짓기 전에 얼마나 철저히 준비되어야 하는가를 충분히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때에 주말 농장을 계획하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주말 농장이야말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디자인이라고 믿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개인으로나 교회가 무슨 이윤이나 남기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적으로는 소일거리도 되고 친환경 먹거리도 얻을 뿐만 아니라 교회 식구들끼리 함께 땀 흘리며 농사하면서 사랑으로 교제하기 위함이 주말 농장의 취지요 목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주말 농장이 교회에 기쁨을 주고 평안을 주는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저희 가정도 10평짜리 하나 신청했으니 그런 취지에 부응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말 농장에서 나온 상추로 함께 식사라도 하게 된다면 최소한 한 번 정도 삼겹살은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목양실 책상 책꽂이에 꽂힌 위기의 한국교회 어떻게 지켜갈 것인가라는 언젠가 있었던 세미나 자료집의 제목이 제 눈을 사로잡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해답이 바로 우리 교회 주말 농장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원래 삼행시나 사행시에 별로 재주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만은 용기를 내서 한번 지어보고 싶군요. 먼저 여러분들이 주말 농장 운으로 한번 떼어주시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운 한번 띄워주십시오. 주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농장 먹거리로 장도 편안하고 교회도 편안할지어다. 아멘.